연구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십구 년 유월 십팔 일 오후를 접어들고 있는 시간인데 오늘 아침에 소나기가 좀 내렸고요. 아, 지금도 날씨가 좀 흐렸는데 아, 빗방울이 간혹 떨어지긴 합니다. 그런데 오늘 교장, 적암초등학교의 교장 선생님이 운영하시는 텃밭을 들렀습니다. 예, 교장 선생님하고 잠깐 대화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. 어, 에너지 농법으로 인한 그 올해 이 년차 아, 연구를 하고 계신 장소입니다. 어, 오이가 있는데 아직 이제 매달리기 시작을 해서 이제 <laughs> 아, 자라고 있는데 아주 싱싱하게 이렇게 좀 잘 자라고 있고요. 역시 검불 퇴비를 사용했고 볏짚과 낙엽을 흠뻑 사용을 해서 제초 효과라든지 이런 것을 많이 보고 있군요. 어, 그리고 채소도 많이 있고, 어, 파도 주기적으로 다 이렇게, 어, 종류별로 이렇게 심어 놓으신, 어, 그런 것이고요. 음, 또 이쪽에는 도마도도 지금, 어, 방울토마토도 자라고 있고, 어, 이쪽은 참외를 심었는데 참외가 좀, 아, 늦게 좀 심으셨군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자라고 있고요. 참외밭. 이쪽은 지금 고추밭인데 고추가, 아, 관행농업하고는 조금 뒤떨어진 그런 맛이 있습니다만, 어우, 고추는 또 많이 열었군요. 예, 교장 선생님 만나서 한번 대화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우리 그 에너지 농법을 하시는 연구원 여러분들이, 어, 매주 토요일 저희 그 식당에서 연구원들이 모여서 그 의논을 하고 있는데 적암초등학교를 굉장히 궁금해하시고 교장 선생님을 참 특이한 분이다 하면서 굉장히 궁금해하세요. 그래서 오늘은 일부러 그 좀 선생님을 만나서 연구원 여러분들하고 좀 교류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해보려고 왔습니다.
네, 네.
어, 그동안 뭐 농사 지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죠? <laughs>
어, 제 팔뚝이 까매질 정도로 예, 예, 고생을 했죠.
그래요. 햇볕에 뭐 그러시죠.
예,
예. 그래도 뭐 얼굴은 그렇게 많이 안 타신 것 같은데 즐거움이 뭐 꽉 차신 것 같아요.
예,
아, 농사 지시면서 뭐 어려운 점이나 또 그리고 관행농업하고 지금 비교도 하시면서 이 퇴비에 대한 것도 여러 가지로다가 지금 비교하시는 걸 알고 있는데 그런 거에 대한 것을 농업 전반에 대한 거 그걸 좀 한번 좀 말씀을 들었으면 합니다.
네, 네, 예, 예,
연구원들이 굉장히 좀, 아, 좀 기다리고 있거든요.
예.
어, 그 보시는 분들이 제가 농업의 전문가도 아니고요.
네.
저는 그냥 학교 교장이 주업무인데 이걸 사이드 업무로 한번 해봤는데 에, 굉장히 많이 배우게 되고, 제가 이 농장을 지금 현재 이 년 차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.
네네. 네. 네. 네네.
이 년 동안 이제 처음에는 이 농법을 좀 쉽게 봤는데 올해 어떤 작물은 작년보다 잘 된 것도 있지만은 작년보다 기대보다 훨씬 어, 못 자라고 있는 걸 통해서 실패를 통해서 <laughs> 이제 배우게 됐습니다.
네. 네네. 네. 예, 예. 아, 아, 그래요.
오히려 아, 에, 실패를 하면서 원인을 정확하게 알게 되고 저 퇴비의 위, 어, 강력한 효능을 이제 다시 한번 깨닫게 됐어요.
아, 예, 예. 네네. 아, 예, 그러셨군요.
왜냐하면 이제 여기 심어놓은 게 이제 이 줄과 이 줄이 같은 품종입니다.
아, 네네.
네, 그런데 보시다시피 같은 품종인데 뒤쪽 줄은 고추가 아주 형편없어요.
왼쪽과 오른쪽이요? 네. 네네네.
이쪽 앞쪽도 같이 형편없었는데요. 제가 놀래가지고 어, 부랴부랴 원인이 뭘까 이제 추적하다 보니까 어, 이 멀칭을 안 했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비닐로가 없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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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네.
그래서 이제 퇴비만 좋으면 되는 줄 알고 가볍게 생각을 했는데 한낮에 엄청난 그 고열 속에서 증발이 엄청 일어나고, 예, 고추의 성장 초기에 물이 엄청나게 필요한다는 것을 잠깐 간과하고, 어, 물을 그냥 아침에 이, 삼 일 간격으로 가볍게 줬더니 성장이 거의 멈추다시피 했어요.
예, 예. 네네. 네. 예. 아, 수분 증발이요. 예. 네. 아. 예, 예. 아.
그래서 제가 응급 처방으로, 어, 이후에 우선, 어, 증발이라도 좀 덜 됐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저 좋은 퇴비를 이렇게 둥글게, 에, 두껍게 쌓아놨습니다.
네. 네네.
그랬더니 이제 물을 줘도 물을 많이 머금기 때문에 증발이 훨씬 줄어들었고, 어, 이게 이제 한 일주일 됐는데 저쪽과 뒤에 비교해서 이제 막 살아나고 있어요.
아. 네네네. 아, 예. 네. 네.
그걸 통해서, 어, 이 퇴비만 좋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영양분, 햇빛 그런 것들이 같이 어울려져야 되기 때문에 특히 물을 적기에 충분히 줘야 된다는 걸 제가 예, 아주 몸으로 다시 한번 배웠습니다.
아. 네. 네. 네네. 네네. 수분이 중요하다는 거. 아, 예. 아, 그러셨군요.
예.
잠깐만 교장 선생님 말씀하신 뒤쪽을 한번 보겠습니다. 뒤쪽은 좀 같은 품종인데 고추가 좀 작고, 예, 요런 상태, 좀 약한 요런 거를 띄고 있고, 그래도 요쪽은 좀 고추가 지금 <laughs> 아, 많이 지금 달렸고 굉장히 좀 색깔도 좀 짙은 녹색을 지금 띄고 있는 것을 지금 볼 수 있군요.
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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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야, 예. 아, 이거 하여튼 뭐 노심초사하고 고생 많으셨겠어요.
아, 너무 놀랬어요.
<laughs> 네.
이거를 그냥 애정을 갖고 갖고 있는데 뭐 아무리 지켜봐도 자라지 않아서 퇴비가 믿었던 만큼 효과가 없는가 이런 의심까지 다 해봤는데, 결론은 이제 제가 퇴비에 대한 불신을 버리고 이젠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어, 퇴비를 믿고 다시 한번 해봤더니 이렇게 살아나니까 얼마나 또 기쁜지 모르겠습니다.
예, 예. 아, 그러셨군요. 네네. 네. 예. 네. 아, 그래요.
예. 참외도 마찬가지예요. 저 참외도 어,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이제 살아나고 있어요.
아, 예, 예. 예. 네네.
이것도
여기도 지금 보니까 급하게 물호스를 지금 깔아 놓으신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물을 지금.
네, 그 이게 참외를 제가 욕심을 내서 백오십 주를 심었어요.
네네.
지역 주민들과 참외 축제를 하고 싶어가지고 욕심을 냈는데 거기에 대한 애정은 지나친데 이건 안 크고 제가 아주 속이 까맣게 타들어갔었어요.
아. <laughs> 그러셨군요.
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 이제, 어, 이장님 때 가고 또, 또 상담을 해봤더니 초기에 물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걸 또 한번, 어, 하고 우리가 아침에 주는 그 가벼운 물 갖고는 어림도 없더라고요.
네. 네, 네, 네.
네. 그래서 아주 충분히 주기 위해서 이렇게 긴급하게, 어, 이 호-, 물 호스를, 예, 깔고 줬더니 이제 하루 다, 예, 삼 일째예요 지금.
아이고. 그러셨구나. 네. 네.
그랬더니 이게 줄기가 이제서 살아나고 있어요.
아이고, 그러셨구나.
네. 여기도 마찬가지로, 어, 그 물이 증발되는 걸 조금이라도 막으려고 이걸 다 깔았어요.
아. 음. 네. 네네.
네.
퇴비를 더 밑에다가도 놓지만, 그리고 낙엽을 놓지만 그 위에다 퇴비를 더 놓아서 지금 현재 수분 증발되고 있는 걸 최대한 막는 요런, 어, 방식을 쓰셨군요.
네. 네, 물론 이제 더 쉬운 방법으로 비닐을 멀칭해 가지고 증발 막고 하는 관행 농법도 있습니다만은 저는 그 농법을 안 쓰고 싶어서 이렇게 처리를 했거든요.
네. 네네. 아, 예.
네, 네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네.
아, 그리고 그 선생님께서 지금 관행농업하고도 지금 비교를 하시는 게 있다고 그러셨는데요.
네.
그 말씀을 한 말씀 좀 듣고 싶습니다. 고추에 대한 거를 지금 비교하시는데, 어, 관행농업으로다가 지금 하는 거하고 지금 이렇게 에너지 농법으로다가 하는 거하고의 그 뭐 장점이라든지 단점 같은 거, 어, 뭐 병충해에 대한 건 어떠한지 요거를 한번 듣고 싶, 싶습니다. 네.
네, 지금 뭐 농약 안 치는 제도 피엘에스 제도라고 하나요? 그것도 이제 도입이 됐고, 관행농법이 물론, 어, 작물의 생산량이 적다고 생각은 안 해요.
네.
근데 문제는 시장에 오이를 이렇게 사서 먹어보면은 그 농약 냄새가 나고 우리가 생각외로, 어, 화학 비료 중심, 농약 중심으로 길렀다는 게 좀 끔찍한 것이고요.
네, 네. 어. 네.
이런 이제, 어, 발효 퇴비 중심의 농법이, 어, 뭐 하루아침에 농업 생산량을 대폭 증진시킨다기보다는 일단은 이제 화학 비료를 안 쓰는 장점이 있고요.
네.
어, 충과 균을 농약 없이, 어, 견뎌내고 또 생기더라도 진딧물 같은 것도, 어, 퇴비에다가 이제, 어, 퇴비가 활성화되도록, 예, 수분을 공급하면은, 어, 제가 알기로는 그 과정에서 미생물이, 어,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또 물의 구조가 이제 고분자에서 저분자로 바뀌면서, 어, 이 식물의 잎까지 미쳤을 때 충과 균이 그 저분자를 싫어하는 구조 때문에, 어, 그 충균을 걱정 없이, 실제로 제가 이제 고, 어, 고추를 기르다 보면 몇 그루가
네. 음. 네. 예.
네네.
진딧물이 생긴 적이 있어요. 근데 마음은 바로 쉽게 <laughs> 시장에서 어, 약을 사다가 치고 싶지만은 예, 이 발효 퇴비를 믿고 한번 이렇게 퇴비를 두둑이 좀 깔고 물을 공급했을 때 이, 삼 일 안에 어, 진딧물이 힘을 못 쓰고 사라지는 걸 보고, 아, 충과 균에 대해서는 어, 확실히 이 고열 발효 퇴비가 효과가 있다는 것을 이 년 만에 어, 좀 확신을 하게 됐습니다.
네네. 예. 네네. 네. 네네. 음. 아. 아, 그러셨군요.
네네.
아이고. 예, 오늘 이 밭에까지 나오셔서 취재 또 이렇게 응해 주시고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아마 연구원 여러분들이 교장 선생님이 어, 이렇게 한마디 해주시고 또 실제 상황이니까 이것은 이렇게 어, 연구를 하시는 것을 아마 듣는 순간 다들 아마 더 자신감을 갖고 또 아마 연구에 또 이렇게 임하리라 믿습니다. 교장 선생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